지구, 서울, 화려한 불빛, 빠른 자전속도, 강한 중력으로 끌어당기는 이 도시를 맹렬히 질주하는 한 남자 자신이 누구인지, 왜 이곳을 왔는지, 어디로 가야 하는지, 뭘 참고 있는지 아, 어쩌면 기대하는지도 모른다 이대로 달리다 보면 새로운 세상을 만날 천만 개의 불빛, 천만 개의 어둠, 천만 번의 맹세, 천만 번의 거짓. 아 어? 어, 여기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? <laughs> 대화명이 황이에요. 황 정말 나야? 대답이 없어요. 우리 지금 연결돼 있어 나 보여? 나연 황 여기 내가 있어. 나 여기 아주 잘 있어. 여기 다른 아이들이 있어. <laughs> 많은 사람들의 작가님을 응원하고 있어. 다시 나와 그러니까 다시 나와 니는 자백골당에서 네. 비록 상처가 깊어서 다시 아파질까 두려워도 사람들의 시선 비난 비호수야 그 것들이 찌를까 두려워도 그딴 것들이 바로 니마음이야 네 여기 봐 여기 내가 있고 여기 자네 아있어 어디 가게? 난 하나에서 왔서 <laughs>